먼저 와 있었군요. 많이 기다렸나요? <laughs> 간만에 쉬는데 당신이 함께하니 더 좋은 것 같네요. 오늘 이렇게 부른 건 할 말이 있어서인가요?
난 매일 그녀와 함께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아침을 맞이한다. 그러고 나선 그녀와 함께 시원한 위스키 한 잔을 마신다. 아, 시원하다. 그녀와 위스키 한 잔을 걸치고 나선 이렇게 갑판 위에 올라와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그녀와 함께 눈을 마주친다. 나의 경진 리뷰 시작한다. 네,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태일 경진 리뷰 영상인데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일 경진 천원 계열의 예, 물속성 원거리 분노 계열의 모디파이고요. S 기준 각인이랑 전이 조금 한 상태로 한 이만 삼천 정도의 전투력이 됩니다. 바로 스킬 볼까요? 스킬은 이따가 튜토리얼에서 한 번에 요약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 일단은 어떤 건지는 대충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단계에서 명중된 적군을 날려, 어, 집중시킨다. 공중으로 띄우고 어, 육 단계에서 명중된 적군을 날려버린다. 그래서 보통 그 칩도 보면 이따 볼 텐데 일반 공격 사 단계까지 진행을 하고 나서 하는 게 에이아이 성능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얘가 서포터 역할을 좀 하다 보니까 예, 적군을 집중시켜서 공중으로 띄우는 것까지 날려버리면 이제 조금, 어, delay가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보통은 사 단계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일 스킬. 영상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용을 하늘로 띄워가지고 내리찍는 그런 스킬이고요. 하고 나면은 표식이 하나 생기는데 그 표식을 사용, 어, 쌓아야 삼 스킬로 변형이 가능하다. 이 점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스킬. 마지막 공격으로 명중된 적군을 공중으로 띄운다. 표식을 또 얻고요. 당연히 반대된 상태에서는 또 음효 표식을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삼 스킬인데요. 바닷바람. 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냥 적을 모으는 스킬입니다. 초광범위로 적군을 집중시킨다. 자세 전환될 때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반대되는 바다, 어, 남극의 바닷소리 음 상태에서는 적군을 전장에서 랜덤으로 선택해서 사 회 공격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경진은 이것 빼면은 사실 거의 뭐 시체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삼 스킬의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모디파이어입니다. 음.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러분 이벤트, 이벤트 다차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초광범위라서 맵 전체는 아닙니다. 뭐 거의 맵 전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어, 맵이 엄청 큰 곳에서는 맵 끝까지는 범위는 아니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하면은 뭐 밸런스 붕괴긴 하죠. <laughs> 어쨌든 근데 뭐 전체라고 해도 음, 손색 없는 그런 사기적인 몹몰이를 보여주는 모디파이어다. 가지고요. 자, 필살기. 필살기를 쓰면은 천원신계 모디파이어가 경, 어, 공격 명중 후 출전 시 팀원의 전, 어, 천원신계 모디파이어 수에 따라서 차례대로 이, 삼, 사 퍼센트 필살기 수치 획득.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천원 계열 모디파이어끼리 출전을 해서, 어, 필살기 수치를 빨리 이제, 어, 쿨 타임 돌릴 때 그때 타이밍 맞춰서 필살기 쓰면은 좋습니다. 자, 이거는 뭐 적군 느리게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자, 전용 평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위, 신성한 잉어. 크크. 아, 태일 경진 장착 시 효과 다음과 같다. 천원신계 모디파이어 최종 피해 오 증가하고 천원신계 모디파이어 공격 명중 순간의 근거리 피해 및 원거리 피해가 이 퍼센트 증가. 완전 supporting 관련된 그런 평터죠. 음. 대신에 조건은 천원신계여야만 한다. 네. 투척 명중으로 정체 효과가 부여된 적에게 영향을 받는 간격이 이십칠 초로 단축이 되고 자신이 적군 전체에게, 어, 파괴 부여 시 효과가 증가, 부여한 방어력 감소 효과가 육 퍼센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스킬로 모았을 때 사용을 하면은, 예, 타격이 가능하죠. 전체 적군에게. 그때 파괴 부여 효과가 상승한다는 얘기고요. 네. 극한의 심연 상태인 적군 명중 순간에 독립 피해 팔 퍼센트 증가, modified 수치가 팔 퍼센트 증가, modified 모드 해제 시 modified 수치가 팔 퍼센트 증가. 예. modified 수치가 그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는데 하단에 뭐, 뭐 에너지나 신능이나 이런 게 약간 엠피 같은 느낌이 많아. 그거를 이제 시스템 수치라고 여기서는 표현을 하고, 그 좌측에 보시면은 뭐 S, 에이에스, 그 다음에 오메가라고 해서 어떤 표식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modified 수치예요. 그거에 따라서 데미지나 올라가기 때문에 네, 그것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평타를 끼면은 서포트 역할로서 아주 좋다. 그리고 데미지도 올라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각인을 볼게요. 바다의 눈물하고 이번에 새로 나온 하늘의 주인. 저번에 하늘의 주인은 간단하게 봤었죠. 나 경진은 무조건 이렇게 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꼭 이렇게 해주셔야만이 주 옵션에, 예, 주 옵션에 공격력이 달립니다. 이렇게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네, 이렇게 각인을 끼시면 됩니다. 스킬 효과는 당연히 공격력 위주로 하시면 되고 크리티컬 확률, 크리티컬 피해 요 정도까지.
자, 다음 전이는, 전이는 항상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요거까지 갖기 못 꼈는데, 일단은 일, 이 번 같은 경우는 무조건 강화 원거리 인자는 필수인 것 같고요. 나머지는 처형자나 심판관 요 둘 중 하나는 그냥 본인이 선택하는 대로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삼, 사 번 요거 같은 경우도 돌연변이 자기장이나 피해 지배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소환제 역장 이를 끼셔도 좋고요. 아니면 스킬, 어, 레벨업 상승도 좋습니다. 근데 보통 저는 얘는 뭐 디미, 어, 데미지를 받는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돌연변이 자기장 위주로만 낄 생각입니다. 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피해 지배는 낄 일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돌연변이 자기장이랑 뭐 소환제 역장 일 아니면은 진화 입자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해서 진행할 것 같습니다. 오, 육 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좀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스킬은 레벨업도 괜찮고 아니면은 쿨 타임 감소도 괜찮습니다. 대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분노 게이지가 어, 좀 잘 차야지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거라, 경진은 삼 스킬이 쓰면은 쿨 타임이 확 줄어요. 그러니까 활, 어, 형태가 바뀌다 보니까 어, 쿨 타임이 완전 없어져가지고 연속해서 그렇게 스킬 쓸 수 있는 거라 삼 스킬의 중요도가 매우 높습니다. 음, 적을 모으는 스킬이기도 하고, 그래서 레벨업 또는 어, 쿨 타임 감소도 괜찮고, 아니 출전하자마자 스킬을 써서 바로 삼 스킬로 적군을 모으겠다 하라고 하면은 노기 제어, 요것도 한 구 레벨까지 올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노기 제어. 노기 제어가 잠깐만 구 레벨이 아니구나, 육 레벨까지구나. 삼, 삼 해가지고, 그죠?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출전하자마자 스킬 쓰는 게 좀 관건이라서 초반 시작하자마자 평타로 때리니까 어, delay가 좀 있어요. 얘는 스킬로 통해서 예, 적군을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노기 제어는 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신격인데요. 일단은 좀 간단하게 표시를 하자면은 여기가 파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그 다음에 이쪽이 노란색입니다. 어, 일단 여기 중에서 음, 보통은 빨간색을 씁니다. 이게 서포터, 네, 서포터 할 때 쓰는 거고, 파란색은 이제 어, 딜을 넣겠다. 딜. 음, 이거고, 노란색은 쓸 일이 아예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삼 스킬 모으는 그 형태 있잖아요. 그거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효과이기 때문에 노란색은 아예 안 쓰고요. 빨간색이나 파란색. 근데 파란색은 쉽게 얘기해서 딜이 올라간다. 빨간색은 서포터로서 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여준다. 이거 같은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뭐 설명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뭐 방어력 감소시켜요. 적군한테 집중시키면은 저, 어, 모든 적군 정체 효과 부여하고 오 초 지속하고, 랜덤으로 공격 명중 시 저, 어, 전체 속성저항 오 퍼센트 감소. 네, 요거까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서포터로서의 최적화가 되어 있는 거고, 파란색도 간단하게 보면은 어, 적군이 착지 시 범위 피해를 생성하고 거기에 어, 물속성 피해준다. 효과는 영 점 이 초마다 최대 일 회 발동. 거의 계속 발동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적군이 착지시기 때문에 얘가 공중에 띄우는 스킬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착지라는 단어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딜이 올라가는 거고, 일반 공격 마지막 단계에서 부유 상태인 적군 명중 시 적군을 강제로 낙하시킨다. 음, 새벽 운합 음, 적군 명중 시마다 적군을 공중으로 띄운다. 공중에 띄웠다가 떨어뜨렸다가 띄웠다가 떨어뜨렸다가. 이거는 근데 잡몹 상대할 때 좋은 거지, 정예 보스나 이제 그냥 보스들 상대할 때는 공중 낙하 같은 거 통하지 않는다는 점 잘. 음, 특히나 대형 보스 같은 경우는 아예 안 통합니다. 자, 남극의 바닷소리 양 시전 후에 자신의 공격력 십육 퍼센트 증가 십이 초 지속. 음. 적군 집중시킬 시 집중 범위 내 정예 보스, 어, 정예 및 보스 적군과 집중력을 받지 않는 일반 적군에게 극한의 심연 상태 부여 십이 초 지속. 전체 아군이 극한의 심연 상태인 적군을 명중 시, 어, 자신이 공격을 발동하고 공격의 퍼센테이지만큼 물속성 피해. 일 초마다 발동이기 때문에 거의 계속 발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정리해서 빨간색은 서포터, 파란색은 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노란색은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경진 같은 경우는 칩이 조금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대상 선택, 그 다음에 기술 선택, 특수효과까지 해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 볼게요. 대상 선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정예격파, 어, 정예 적군을 먼저 공격한다. 뭐 중보스나 아니면 그냥 보스를 먼저 때린다는 소리고요. 협공은 말 그대로 어, 리더가 고정한 적군을 같이 때린다. 나 엄호, 리더 주변에 있는 적군을 공격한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협, 어, 엄호 아니면은 정예격파를 보통 많이 씁니다. 음. 근데 일단은 거의 보스 상대하는 경우가 대다수인 거라 음, 정예격파를 끼고 있고요. 정예격파 끼면은 이제 보스가 없을 때는 그냥 잡몹한테 알아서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달려드는 쪽으로 그냥 같이 딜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하고 기술 선택 볼게요. 자, 여기 보면 바닷소리 삼 스킬을 우선적으로 시전한다. 일 스킬 유-, 어, 우선 시전, 이 스킬 우선 시전. 이거는, 어, 정답은 없는데 저는 삼 스킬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경진이 삼 스킬 쓰기 위해서 일, 이 스킬 써가지고 스택을 쌓아요, 알아서. 네. 그래서 사실 유성, 운합 이거 뭐 끼는 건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냥 삼 스킬 요 바닷소리를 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특수효과를 볼게요. 자, 아까 전에 일반 공격할 때 얘기했던 부분인데, 일반 공격 시 앞 사 단계까지만 공격한다. 흔들바람, 마지막 단계까지 공격한다. 그, 어, 비상은 적군을 공중에 띄운 상태까지만 하는 거고, 흔들바람은 마지막 단계, 적군을 공중 띄웠다가 내려왔다가 마지막 공격인 날려버리기까지 한다는 내용이고요. 사실상 뭐 큰 의미는 없는 게 경진이 공격을 어, 삼 스킬 쓰는 순간 이게 날리든 공중을 띄우든 그건 아, 아예 상관없어지기 때문에 이건 어떤 걸 끼셔도 상관없는데 전 보통 그냥 공중까지만, 예, 날리면은 조금 초반부 삼 스킬 쓰기 전까지는 딜 넣기가 조금 귀찮아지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비상을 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보고 바로 튜토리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튜토리얼 들어갔죠? 한번 일단 기본부터 다 해보도록 할게요. 오. 자, 회피 스킬. 어, 다시. 맨날 등치 큰 놈 상대하다가 갑자기 병사 나오니까.
빈틈투성이구나.
음, 이렇게 하면 밑에 스택 하나 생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음, 회피 효과예요.
삶과 죽음은 끝없이 이어진다.
이 스킬, 그 다음에 음 일 스킬, 그 다음에 양 이 스킬. 초반이 양입니다. 변경됐을 때가 음 이 스킬.
신중히 상대해야 해요.
약간 까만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이. 그 다음에 삼, 일, 이,
마음의 고요함을 지킨다. 사방의 기운이 여기 한 곳으로.
일, 이, 삼 해서 변경하자마자 일, 이.
절 따라오세요.
아, 필살기.
천지는 모호하나 어둠과 빛은 분명하구나.
자, 일단 콤보에 대해서 먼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처음 시작 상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게이지 다 채우고,
적진, 격파, 삶과 죽음은 끝없이 이어진다.
자, 순서는 똑같아요. 어, 일 스킬, 이 스킬, 삼. 변경하자마자 이제 쿨 타임이 다시 원상복귀 되잖아요. 그 해당 스킬이. 그럼 일, 이 하고 다시 삼. 요거 반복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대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스킬은 스킵이 가능해요. 뭐냐면 보통 일 스킬 쓰면은 자세 이렇게 해가지고 내리 찍습니다. 근데 요걸 하지 않더라도 음, 그냥 바로 내리 찍을 수가 있어요.
내 손 안에서 발버둥 치거라.
다시 해볼게요.
사방의 기운이 여기 한 곳으로.
자, 이 스킬 쓰자마자 회피를 쓰면 됩니다. 네. 하고 일, 이, 쿨 돌아오면서 삼 스킬 쓰고, 그다음에 일, 이. 네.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이 스킬은 이렇게 끊으면은 알아서 용이 내려가서 때려요. 요게 끝입니다. 그리고 그 삼 스킬 아까 전에 제가 전이에서 쿨 타임이 줄면 좋다는 게 아까도 여러 번 보시겠지만 삼 스킬이 쿨 타임이 빨리 줄어야 또다시 일 스킬, 이 스킬 해가지고 계속해서 로테이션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디피에스가 올라가요. 그래서 삼 스킬 같은 경우는 쿨 타임 줄이는 거 어, 나쁘지 않다.
아, 여기
음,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일단 이렇게까지만 보고 바로 플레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란 끝이 있긴 한 걸까요?
자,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해요.
마음의 고요함을
쓰자마자 다시 게이지. 이게 분노 게이지만 충분하면은 스킬 계속 무한으로 쓸 수가 있는데, 네, 게이지 관리가 조금 어렵다는 거.
고마워요. 멈추지 말아요.
모두 조심하세요.
네, 지금 딱 이 타이밍이 음, 쿨 타임이 있어가 삼 스킬. 요것만 해결되면은 바로 스킬 계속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디피에스가 확 올라가요. 일, 이 하고 삼 스킬, 일 하고 이 하고 또 분노 게이지 충분하면은 삼
제가 힘을 보태
빈틈투성이군.
스킬. 무한 반복입니다.
가혹과 진리가 모였으니.
감사해요.
고마워요.
삼 스킬 써서 다시 쿨 타임 감소시키고 일 하고 하면 죽어버리네요. 끝났죠.
태평성세를 바랄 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경진에 대한 음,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스킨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어, 너무 드러나 있으면은 음, 좋긴 합니다만, 예, 기본 스킨도 경진 자체가 워낙 이제 좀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있다 보니까 기본 스킨조차도 좀 멋있게 이쁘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어, 스킨이 둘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본도 그렇고. 근데 일단 어쨌든 또 한정이니까 얻어놓으면은 좋겠죠. 어, 경진 뭐 한마디로 몹몰이에 있어서는 뭐 두말할 것 없는 사기다. 그리고 딜적인 측면에서도 기본 S 명함이지만 어, 아주 준수한 딜링을 보여주는 정말 다재다능한 육각형 모디파이어다 라고 정리를 하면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